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김민석 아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김민석이는 자기 자신이 뇌물수수 전과자죠. 지금도 뇌물 의혹의 사천만 원 또는 일억 사천만 원을 명쾌하게 밝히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또 아들 스펙 관련해서만 벌써 몇 건째 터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제가 그동안 다루었던 것만 보면은 김민석 아들 국비를 들여서 국가 돈을 들여서 국회에서 세미나를 열어주는 아들 스펙을 위해서 온갖 희생을 아끼지 않았네요. 권력을 이용해서. 그리고 또 아들의 억대 유학비, 더군다나 또 아들이 입법까지 대리로 해요. 아들이 만든 법안을 민주당 의원들이 품앗이를 해가지고 아예 진짜로 입법까지 진행합니다. 결국 무산됐지만 이게 도대체 끝이 어딘지를 모를 지경으로 번져나가고 있는데 여러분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 김민석 아들이 올린 글이라고 합니다. 이게 홍콩대학교라고 딱 적혀 있죠. 여기 보면은 홍콩대학교 연구인턴 공동저자라고 딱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날짜를 자세히 보십시오. 날짜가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 개월 동안, 칠 개월 동안 홍콩대학교, 홍콩대학교 명문입니다. 자, 여기서 칠 개월 동안 그 대학교에서 인턴을 했고 논문의 공동 저자까지 했다고 고등학생이 했는데, 김민석 아들은 언제 고등학교를 졸업하느냐 하면 이천이십사 년도에 졸업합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 재학 중에 고삼 학생이 홍콩대학교에 인턴으로 날아가가지고 거기서 공동연구도 하고 공동저자까지 했다 하는 이런 기괴한 납득이 가지 않는 이런 상황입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짜리가 날짜 보면 딱 정확하게 기록이 돼 있죠. 지금 김민석 아들의, 김민석 총리의 후보 아들 고등학교 재학 시절에 입법 활동을 해가지고 논란을 벌여가지고 더군다나 국회에서 세미나까지 열어주고 법안을 갖다가 국회의원들이 공동 품앗이를 해가 스펙을 쌓아주는 데 대한 거기에 대해서 입장문을 밝히긴 했습니다. 왜 그, 그 이력을 대학교 진학에 사용한 적 없다라고 했는데 그건 대학교에 확인해 봐야 되는 문제고 아직 기자들이 확인 중일 것 같고, 그렇지만 고등학생 신분으로 하기 힘든 이력이나 활동은 이것보다 더 있어 나가는 게 문제입니다. 어떻게 고등학교 시절, 고삼 시절 반년 넘게 홍콩의 한 명문 대학에서 연구 인턴을 하면서 교수하고 공동 저술까지 했다고 자신을 소개를 딱 해놨죠. 요거 지금 홀랑 찌어 풀었습니다.
그런데 출신 고등학교, 이게 김민석이 아들이 다닌 대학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수천만 원짜리 학비를 자랑하는 국제대학교죠. 그 출신 학 고등학교에서는 재학 기간 중에 해외 대학 인턴을 위한 휴학 절차는 없다라고 말하는데 이거는 어떻게 갔다 왔습니까? 만약 이거 돈으로 발랐다면 어마무시한 돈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 김민석의 아들, 아들이 직접 한 온라인 사이트에 자신을 소개한 글입니다. 물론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딱 날짜가 너무 명확하게 박혀가지고 빼지도 박지도 못한, 못하는 상황이 됐는데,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칠 개월 동안 홍콩대에서 연구 인턴과 공동 저자 경력을 쌓았다. 고등학교 삼 학년이. 그런데 고등학교에서는 재학 중에 다른, 다른 나라의 대학에 가서 인턴을 하는 걸 허락하지 않는다 하고, 그 해당 대학에서는 우리 잘 모르겠다고 하고, 자, 여기 요 홍콩 대학교가 설립 백십 년을 넘은 홍, 나름대로 홍콩의 국립대고 아시아 최고 수준의 명문대로 꼽힙니다. 김민석 아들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에 저는 올해 고등학교 졸업했고요, 구월에 이제 대학에 들어갑니다 라고 인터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 국제고등학교 교무행정팀에 티비조선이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이게 이 장면입니다. 해외 대학에서 인턴을 하겠다고 하면 휴학 같은 걸 용인해주고 이럴 수 있나요? 하니까 해당 고등학교 아니요, 그런 건 없어요. 불가능한 걸 했는데, 일반적으로 대학 교수가 인턴을 구할 때는 대학생을 구하지 고등학생을 구할 택이 있습니까? 바로 조국 등등등 저것끼리 품앗이 해가지고 변호사 사무실에서 일을 하지도 않고 한, 인턴을 한 것처럼 그렇게 자, 자료 꾸민 거 있었죠. 유죄 판결도 받았죠. 자, 바로 그 수법이 그대로 들어갔으니까 이거 틀리면 조국 시즌 투예요. 이 김민석의 아들은 세대 간 학습에 적용되는 디지털 기술, 기술에 대한 분석 저자로 공동 저자의 이름을 올렸는데, 지금 이 인턴을 받았다고 하는 홍콩대학교 교수는 홍콩대를 거쳐서 현재 홍콩 메트로폴리탄 대학에서 근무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티비조선이 이걸 추적을 했어요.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인턴십을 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해당 교수한, 교수하고 홍콩대에 문의해봤지만 답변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메트로폴리탄 대학 측은 그런 프로그램은 없다 하고 딱 잘라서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이 아들이 올린 글은 삭제되고 없는데 김민석 후보한테 물어보니까 관련 내용을 확인 중. 자, 김민석의 아들이, 김민석이가 아들을 위해서 국비를 들여서 세미나를 한 거는 제가 이 별도의 영상으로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한 아들의 미국 유학비 이거 일억 이천만 원 가까이 드는데 거기다가 자기는 돈 안 씁니까? 택시, 버스, 뭐 차 안 굴립니까? 차는 뭐 대학생이 차는 안 굴린다 치더라도 교통수단 이용 안 합니까? 밥은 안 먹습니까? 어마무시한 돈이 들어가는데 김민석은 전과 사범의 빚더미에 올라있는 사람입니다. 자기 전재산 이억 몇천만 원, 거기에다 빚이 일억 몇천만 원. 그런데 이 돈이 어디서 나왔느냐에 대해서 언론들이 아직 제대로 분석을 못하고 있습니다. 추적을 끝까지 해들어가야 되는데. 그리고 아들이 입법까지 법안까지 대리로 이걸 만들어가지고 그 김민석하고 친한 강모 국회의원들하고 저끼리 이걸 갖다가 품앗이를 해가지고 실제로 국회에서 법안까지 그대로 만듭니다. 자, 이게 도대체 끝이 어딥니까? 더군다나 김민석 같은 사람은 이 노부부 자살 사건은 제가 자세히 유서를 읽어 드렸죠. 그런데 에스케이 등에서 이억 삼천만 원 훌렁 받아 처먹고 유죄 판결 받고, 자기 지인들한테 칠억 몇천만 원 홀랑 받아 처먹고 유죄 판결 받고, 또 또다시 밝혀진 사천만 원과 또 일억 원, 여기에 대해서는 아직 법적 조치는 없습니다. 지금 발견했으니까. 그런 자가 또 차용금을 가장한 억대 불법 정치자금, 이게 말이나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자가 이런 자가 지금 이제 대한민국 국무총리가 된다고 하면은 이게 말이나 되는 이야기입니까? 자, 지금 이거 김민석 이거 아무리 파봐도 이거 조국 시즌 투인데 실제로 민주당 의원은, 의원들이 이 아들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만들어 동아리에서 만드는 법안을 실제로 발의했습니다. 여기에는 김민석도 공동 발의자로 이름을 올렸는데 이거는 틀림없는 아빠 찬스죠. 더군다나 미국 대학, 대학, 미국 코넬대 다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미국 대학에 재학 중인 아들이 설립한 비영리 단체, 여기서 별도의 세미나를 개최하기도 했죠. 한국 인도네시아 관계 발전. 이게서 김민석은 이 행사에서 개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참 부끄럽지도 않나 봅니다. 자기 아들이 한 것에 대해서.
지금 김민석의 석연찮은 채무, 채무 일억 사천만 원. 그 중에 사천만 원은 이천팔 년도 김민석한테 불법 정치자금을 건넸던 돈을 줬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차용증을 안 써가지고 이게 불법으로 걸려드니까 이번에는 차용증을 써가지고 써놨는데 그게 기한이 훌쩍 넘어가도록 서로 돈을 주고받지 않았습니다. 지금 어, 김민석은 이제 좀 있으면 국무총리 인사청문회를 하겠죠. 인사청문회 하면은 이것보다 더한 사안이 또 터져나올 텐데 조국 시즌-투가 진짜로 열리네요. 이거는 진짜로 이해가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홍콩 대학교에 인턴을 갈 수 있느냐? 안 갔다 이겁니다. 왜냐? 고등학교 다녔다 이거예요. 자기 고등학교에서 그런 거 허락 안 한다니까. 그러면은 홍콩 대학교에서 인턴도 하고 공동저술까지 했다고 자기가 이렇게 자랑스럽게 글을 올려놨는데, 그러면 저 교수, 저 교수가 의심, 미심쩍죠. 공동저자로 이름을 올려줬으니까 저 교수가 미심쩍죠. 홍콩대 정도면 뇌물이 잘 안 통하는 대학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저걸 저 교수한테 얻어내고자 한다면 저게 한두 푼으로 될 일 아닌 걸로 보입니다. 자기 아들 스펙 쌓아주기 위해서 도대체 얼마나 처발랐으면은 저런 스펙을 받아낼까? 그런데 스펙을 활용하지 않았대. 김민석의 해명에 의하면은 그런 사실은 있는데 스펙은 받지 않았, 그 스펙을 대학에 활용하지 않았다. 그런데 요거는 새로 터진 거야. 새로 터져 나온 거니까 김민석이 여기에 대해서 해명을 해내야 되겠죠. 이 나라 대통령이 범죄자니까, 그것도 민주당 이수진 의원의 표현에 의하면은 백현동 하나만 가지고도 종신형을 받아야 되는 범죄자니까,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됐으니까 저런 사람이 총리가 된다면, 자, 뇌물 전문가가 총리가 됐으면 앞으로 뇌물 받으면 혼자 다 처먹지 못하겠네. 위로 또 상납해야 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재명한테 또 올려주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추측일 뿐이지만 이 나라가 완전히 시궁창처럼 썩은 공화국이 되어가는 겁니다. 이걸 우리 국민이 허용한다고요? 언제까지 허용하고 참아 넘길 수 있을지 같이 한번 지켜보죠. 저는 끝까지 싸울 겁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